반갑습니다. 길운 좋은 운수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진년이 서서히 막을 내리고 을사년의 새로운 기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1963년생 토끼띠 선생님들께서 2025년 을사년에 기대하실 수 있는 전반적인 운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귀인을 만나게 되는 띠와 특히 운이 좋은 달에 대한 정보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참고로 을사년은 갑진년보다 훨씬 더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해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963년생 계묘년생 토끼띠 분들께서 2025년 을사년을 맞이하면 새로운 기회를 통해 성장을 이루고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은 해가 될 것입니다. 을사년은 을목과 사화가 상호 조화를 이루며 강력한 목생화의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로 계묘년생 분들께 여러 분야에서 긍정적인 변화와 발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인간관계, 재정, 업무 등에서 변화와 성취를 기대할 수 있으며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계묘년생 토끼띠 분들은 계수의 차분하고 깊이 있는 물의 에너지와 묘목의 온화하며 부드러운 나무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계수는 침착하고 지혜로운 성향을 상징하며 묘목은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상황에 적응하는 유연함을 나타냅니다. 이처럼 조화롭고 유연한 기운을 지닌 계묘년생 분들은 을사년을 맞이해 타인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고 협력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5년은 계묘년생 토끼띠 분들께서 지닌 세심함과 융통성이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을목의 부드러운 성장 에너지 덕분에 대인관계가 원활해지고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기회가 늘어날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의 확대는 사회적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협력을 통한 성과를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계수의 깊이 있는 사고와 묘목의 유연한 성격이 결합되어 타인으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으며 업무와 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재정적으로도 매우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을사년의 목에너지가 재정적 확장을 돕기 때문에 계묘년생분들께는 안정적이면서도 성장 가능한 경제적 환경이 마련될 것입니다. 특히 신중한 재정관리 능력을 지닌 계묘년생분들께는 재정 기반을 더욱 튼튼히 다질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화의 불에너지가 재정과 관련한 결정을 서두르게 할 수 있으니 성급한 투자를 피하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에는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계묘년생 토끼띠 분들에게 유익한 귀인으로는 돼지띠, 양띠, 개띠가 있습니다. 돼지띠는 토끼띠와 상생하며 서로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양띠는 조화와 안정성을 더해주며 실질적인 도움과 조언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띠는 깊이 있는 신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귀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닭띠, 원숭이띠, 뱀띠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는 토끼띠와 상충하여 불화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며 원숭이띠와 뱀띠는 성향 차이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협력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을사년은 사화에 강한 불기운이 흐르는 해이므로 체력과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 에너지가 과로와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으니 심장, 혈관계, 소화기 건강에 유의하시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습관을 들이면 건강운이 더욱 안정될 것입니다. 사업운 또한 밝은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을사년의 목생화 에너지는 새로운 도전이나 사업 확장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계묘년생 토끼띠 분들이 지닌 세심함과 지혜로운 판단력은 이러한 도전에 적합한 자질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만 불의 강한 기운이 성급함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히 검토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사업의 재정을 미리 점검하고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계획을 실행하면 성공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특히 음력 4월과 7월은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음력 4월은 목에너지가 강해져 계묘년생분들께서 자신의 강점을 발휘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맺고 협력을 도모하기에 유리한 환경이 조성될 것입니다. 음력 7월은 화 에너지가 정점에 달해 추진력이 필요한 프로젝트를 완성하거나 중요한 계획을 실행하기에 적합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을사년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기운을 제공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사화의 강한 기운이 자칫 성급한 결정이나 고집을 유발할 수 있으니 변화가 빠르게 진행되더라도 침착하게 대응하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관리에서도 과도한 낙관보다는 현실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하며 음력 8월과 10월은 재정 손실이나 건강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시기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계묘년생 토끼띠 분들께서 2025년을 더욱 성공적으로 맞이하려면 풍수학적인 준비를 통해 집안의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는 것이 좋습니다. 초록색 식물을 활용해 목 에너지를 활성화하고 생기가 넘치는 환경을 조성하세요. 지나치게 강한 가시가 있는 식물보다는 부드럽고 풍성한 잎을 가진 식물을 배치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불의 강한 기운을 완화하기 위해 붉은색 소품을 적절히 사용해 에너지를 조절하세요. 현관과 거실을 깨끗하고 밝게 유지하여 좋은 기운과 재물이 들어오도록 하십시오. 현관에 거울을 설치하거나 조명을 밝게 하여 공간을 환하게 만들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더욱 원활히 흐를 것입니다. 동쪽 방향에 나무 소재의 물건을 두어 목 에너지를 강화하고 금색 소품으로 재물의 기운을 높이십시오. 마지막으로 일상에서 균형 잡힌 생활과 정리정돈을 통해 긍정적인 기운이 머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세요. 을사년은 계획적으로 차분히 나아가는 해이므로 주변 환경을 정돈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제거하면 더 나은 기운 속에서 2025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1963년생 토끼띠 선생님들의 2025년 을사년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갑진년보다 더욱 순조로운 해가 될 것이며 좋은 기운이 가득한 한 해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토끼띠 선생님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갑진년 동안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며 남은 시간을 잘 보내신다면 을사년의 새롭고 강한 기운이 토끼띠 선생님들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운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선생님들의 2025년이 만사형통하시길 기원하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루고자 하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정성을 다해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